호연아, 오늘 너랑 나랑 같이 그림 그리는 거야. 작품을 하나 만들어야 돼. 너가 이제 예술가가 되는 거야. 예술가가 뭔지 알아? 호연아, 이렇게 일어나서 그려도 돼. 호연이가 좋아하는 거 그려봐. 이건 뭐야?
무지개.
아, 무지개! 또 무슨 색이 있을까?
빨간색.
무지개 실제로 봤어?
응.
어디서? 응?
예전에 할아버지랑 엄마랑 아빠랑 집 앞에서 봤다.
아, 진짜? 호연아, 나한테 얘기해줘야지. 어디서 봤어? <laughs> 나 호연이 그려줄게. 이렇게 얼굴이 부끄러움이 탔어. 머리가 바가지잖아. 이렇게 돼 있는 거지. 이거 맞아? 별로야? 귀도 있고 마지막으로 눈이 이렇게 해서 아니야. <laughs> 검은색 머리카락. 뭐 그려줄 거야? 응. 왜? 그거 호연인데. <laughs> 호연이 꿈이 뭐야? 할 게 없나?
토끼, 토끼.
어? 토끼? 토끼? 토끼가 꿈이야? 토끼 내가 그릴 거야. 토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. 호연아, 이거 토끼 있잖아. 이거 이렇게 초록색 토끼? 이거 꿈이야?
까만색 묻었다.
<laughs> 호연아, 나는 돼지가 꿈이야. 돼지 그릴 수 있어? 돼지 못 그려? 돼지 싫어해?
토는 저리 두는.
어? 소? 소? 소 한번 그려봐. 그건 눈? 그건 뭐야?
토.
소? 오, 멋있다. 여기는 이제 소가 어디 있어?
숨었다.
응? 소, 숨었어. <gasps> 숨었대. 이야. 나는 물감 쓸 거다.
나도.
할 거야?
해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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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줘.
귀여운 척 하는 거야?
해줘.
아, 해줘? 알았어. 여기. 응. 그러면은, 내가 할게. <laughs> 호연아, 이거 있잖아. 되게 비싼 거야. 너가 커서 알바라는 걸 할 거야. 1시간을 알바해야지 이거 살 수 있어. 넌 지금 내 말이 하나도 안 들리겠지만 지금 이렇게. 호연아, 이거 있잖아. 내가 생각해보니까 이건 아닌 것 같아. 얘 왜, 아, 알았어. <laughs> 호연아, 이거는 근데 좋아한다, 막 이런, 막 다른 데다가 그리는 거를. <laughs> 호연아, 여기다 그려주면 안 돼, 여기다가? 우리 여기다 그림 그려야 돼.
아, 너무 먼.
오케이, 오케이. 너무 멀어? 응. 여기다 그리. 아, 거기다 하려고? 네, 이제 여기다. 너는 그럼 네 거 그려. 난 내 거 그릴 거야.